송파구는 2024년 4월 대표 재건축 단지인 잠실주공 5단지가 최고 70층 6,491세대로 정비계획이 확정되고 삼성물산, GS건설 등 컨소시엄으로 시공사가 선정되었다. 그 영향으로 잠실주공 5단지는 12월 연초 대비 20%에서 30% 상승한 가격 전용면적 76제곱미터 29.9억 원, 전용면적 82제곱미터 34.1억 원에 거래되었다. 그 외에도 잠실 우성 4차, 가락 3대 재건축 단지 가락 미룡, 삼환가락, 가락프라자 등이 사업시행인가 신청과 시공사 선정에 들어가면서 재건축 사업이 탄력을 받고 있다. 2025년 2월 잠실동 일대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이 해제되면서 시장 회복에 대한 기대 심리도 높아지고 있다. 최근에는 매수세가 감소하면서 매수 수요가 전세 수요로 전환되고 있다. 신축 대단지 아파트에 대한 선호도 증가로 전세가격 상승세가 지속되면서 매매가격 하락을 일정 부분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이다. 인근 강동구 올림픽파크 포레온 1만 2032세대의 1만 세대가 넘는 공급에도 수요 증가로 전세가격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다. 매매가격은 매수세 위축으로 당분간 큰 변화 없이 보합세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되나 전세가격은 송파구 거주 수요로 인해 올림픽파크 포레온 입주가 마무리된 이후에는 불안한 모습을 보일 가능성도 존재한다.